회전형 물걸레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 바닥 재질에 따라 칠 뉴턴과 십이 뉴턴의 압력 조절뿐만 아니라 습도 조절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걸레 모듈은 자석으로 간편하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로바티비입니다. 세계 최초 자동 물걸레 세척 로봇 청소기를 개발한 브랜드 나르왈이 드디어 국내 상륙을 했습니다. 나르왈은 그동안 저희 로바티비에서도 여러 번 다룬 적이 있는 만큼 친숙한 브랜드인데요. 그런 나르왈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신상품 나르왈 Freo가 국내 런칭이 됩니다. 저희 로바티비에서 리뷰를 진행해보지 않을 수 없겠죠. 나르왈 프레오는 나르왈만의 독특한 디자인으로 이천이십이 European Product Design Award에서 수상을 하였고, 자동 물걸레 세척뿐만 아니라 원클릭만으로 설정이 필요 없이 맞춤 청소를 실행하는 독창적인 FREO 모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걸레 메인 브러쉬, 사이드 브러쉬의 오토 리프트 기능, 구석 청소를 위해 로봇 엉덩이를 벽 쪽으로 비틀어 청소하는 스마트 스윙 클리닝 기능 등등 나르왈만의 독창적인 기능들 또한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앱 기능과 흡입력, 소음 성능, 베이스 스테이션 기능들에 대해서는 리뷰 이 탄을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나르왈 프레오의 언박싱부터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제일 먼저 로봇 청소기 본체가 보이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바로 밑엔 Quick Start Guide가 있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밑에 있던 덮개를 빼주면 베이스 스테이션이 위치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체를 만나보겠습니다. 스티로폼으로 포장되어 있는데요. 빨리 개봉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용설명서가 보이는데요. 사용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덮개를 치워주면 본체와 양쪽에 사이드 브러쉬가 위치해 있습니다. 나르왈 프레오의 사이드 브러쉬는 특이하게 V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사이드 브러쉬 리프팅 기능 시의 수납을 위해 로봇 바닥에 잘 숨겨질 수 있도록 두 개의 발로 설계가 되었고, 여러 테스트 결과 두 발의 사이드 브러쉬는 세 발의 사이드 브러쉬와 비교했을 때 청소 효과의 차이가 없었다고 하네요. 사이드 브러쉬는 양쪽으로 두 개가 장착되며 알파벳과 색깔로 좌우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포장 비닐을 제거해주고 전체적인 모습을 볼까요?
나머지 포장들과 범퍼 보호 스펀지도 제거해주겠습니다. 본체를 보면 기본 화이트 색상이 깨끗함을 더해주고 나르왈만의 독특한 곡선들, 그리고 특히 실버의 독특한 무늬와 광택이 세련됨을 더해줍니다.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기존 로봇 청소기들과는 다른 나르왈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분명히 묻어있네요. 충분히 매력적이고 괜히 디자인 수상을 받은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범퍼가 완충작용이 되는지 눌러서 잘 확인해보시고 버튼은 동작 버튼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왈 프레오는 스마트폰 앱 구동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베이스 스테이션에서도 터치스크린 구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보다 자세한 동작 방법은 리뷰 이 탄에서 다루겠습니다. 엘디에스도 천천히 돌려줘 보겠습니다. 엘디에스 매핑과 SLAM 알고리즘은 똑똑한 로봇 청소기의 필수 기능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죠. 스마트하면서도 최적의 매핑 청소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옆면으로 넘어가 보면 전면에는 적외선 센서와 범퍼 가드가 위치해 있고 옆쪽으로 돌려보면 월 센서, 충전 단자, 스피커가 위치해 있고 반대편에는 배기구와 충전 단자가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먼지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지 흡입 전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필터 덮개에는 간단한 사용 방법이 그려져 있습니다. 필터를 살펴보면 미세먼지를 구십오 퍼센트 걸러주는 이십일 등급이 장착되어 있네요. 필터를 고정시킬 수 있게 구성되었습니다. 먼지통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지가 역류되지 않도록 해주는 덮개가 보이네요. 먼지통이 장착되는 자리에 청소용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이나 털들을 제거하기 쉽게 칼날이 부착되어 있네요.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유에스비를 장착할 수 있는 포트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밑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바퀴도 잘 돌아가고 양쪽 바퀴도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메인 브러쉬 커버를 분리해주고 메인 브러쉬를 꺼내보겠습니다. 메인 브러쉬는 머리카락이나 털들을 제거하기 쉽도록 좌우 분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물걸레를 살펴보겠습니다. 회전형 물걸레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 바닥 재질에 따라 칠 뉴턴과 십이 뉴턴의 압력 조절뿐만 아니라 습도 조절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걸레 모듈은 자석으로 간편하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사용 방법도 그려져 있네요. 물걸레 또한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삼각형 디자인으로 모서리까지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사이드 브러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방향과 색에 맞춰서 잘 장착해주세요. 잘 돌아가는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상세 설명 스티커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베이스 스테이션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포장 비닐을 벗겨주도록 할게요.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디자인의 스테이션입니다. 나르왈 프레오의 베이스 스테이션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테이션의 소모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왈 전용 바닥 클리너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구백삼십 밀리리터 용량이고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오십오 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레몬 and 바질 향으로 향긋한 바닥 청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밑에는 전원선이 들어있네요. 스테이션 뒤쪽에 있는 포트에 연결하면 됩니다. 워시통 안에 있는 호스에 장착하는 스펀지도 두 개가 구성되어 있네요.
다음은 로봇 청소기가 물걸레 세척과 충전이 되는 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베이스 클리닝 키트는 쉽게 분리가 돼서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청결 트레이와 청결판으로 구분이 됩니다. 내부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동 물걸레 세척과 열풍 건조에 필요한 장치들과 양쪽에 충전극도 보입니다. 밑면을 살펴보면 고정을 위한 고무 패킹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스테이션의 덮개를 보면 엘시디 터치스크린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터치스크린을 통해 나르왈 프레오의 다양한 기능과 청소 모드를 간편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덮개를 열어보면 터치스크린 기능 설명서가 있으니 한 번씩 읽어보세요. 안쪽에는 워시통과 오수통이 들어있는데요. 위치가 헷갈리지 않도록 표기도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내부의 안쪽, 덮개가 있는 반대편 안쪽에는 클리너를 장착하는 곳이 있는데요. 뚜껑을 열 필요 없이 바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워시통과 오수통을 살펴보겠습니다. 워시통은 사 점 오 리터의 대용량이고 물을 따로 넣거나 뺄 수 있는 주입구가 있습니다. 워시통에 물을 채워주면 걸레 세척과 걸레 수분 보충에 자동으로 사용이 됩니다. 필터 역할을 하는 스펀지도 장착되어 있네요. 오수통은 사 리터의 용량이고 걸레가 세척된 물이 오수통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나르왈 프레오는 FREO 모드의 오수 인식 시스템으로 물걸레의 청결도를 판단해서 세척 시간과 물의 양을 조절해 물 사용 효율을 높이고 방의 청결도를 판단해서 깨끗해질 때까지 청소를 해줍니다. 다음은 동작 테스트를 해볼까요?
FRU MODE 시작. 처음 청소 임무를 수행할 시 매핑이 수요하므로 지면의 물건들을 청소해 주십시오. 매핑을 완료하면 자동으로 청소 임무를 수행합니다.
부드럽게 동작이 잘 되네요. 본 제품의 구성품들을 보여드리면서 리뷰 일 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자동물 걸레 세척 로봇 청소기를 개발한 나르왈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신상품 나르왈 프레오를 만나보았는데요. 보다 자세한 앱 기능과 흡입력, 소음, 성능, 베이스 스테이션 기능 등에 대해서는 리뷰 이 탄 준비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해주셔야 이 탄 공개 시 자동으로 영상 확인 가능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